안녕하세요, 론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탈출맵, 이게 영어로 된 거라서 제가 잘 못 읽겠는데 이게 뭐, 무엇인지 아시면 채택 부탁드립니다. 음, 이게 뭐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어, 잠깐만. 아까 그 모래 뭐지? 아까 뭐 있었는데? 나 이거 뭐해? 부셔서 여기 넣어? 넣어? 어? 한번 부셔볼까요? <laughs> 여기 버그가 있을지도? 어? 버그 발견. 버그 발견. 버그 발견. 오! 우선, 우선 여기에서 둘러볼게요, 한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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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우선, 우선 제대로 해야 되니까. 아, 뭐. 아, 아. 자, 아, 진짜. 아, 진짜, 오케이. 아, 안 돼! 아까도 여기 빠졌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다 빠져갖고. <laughs> 진짜, 진짜 빠져. 그냥 가. 가자. 가자. 어, 뭐지? 뭐지? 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 저거 저쩌고. 어, 잠깐만. You die? 있던 것 같은데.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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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아, 그냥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 진짜 이거 풀어. 가자, 가자. 따다. 달려라. 아, 미로, 아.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아, 진짜. 내 제일 싫어하는 거야. 어, 쉬운데? 그냥 게이트, 아, 진짜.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 또 찾으라는 거야? 뭘 또 찾아? 뭘 또 찾아? 어, 잠깐만. 음. 그냥 부속 올라갈 거야? 저 흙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 저 부속 올라, 올라가는 거 같은데. 역시. 아, 이제부터가 시작이네.
이게 아니야. 어, 깜짝이야. 아, 어두워. 아, 무서워. 무서워요. 어, 어, 길이 있어. 어, 여긴 어디지? 우와. 왔어, 왔어. 타기. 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영 점 십삼 점 영이라서 이거, 뭐지? 영 점 십삼 점 영이라서 이거, 아, 이거 영 점 몇 점 몇에서, 몇에서 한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잠깐만. 얘 채택 부탁드려. 어? 잠깐만, 근데 이건 왜 있어? 아, 영 점 십이 점 일에서 만든 거네. 어? 돼지고기? 이건 무슨 뜻이지?
彼女がたどり着いたのは最果ての地。そこは行方不明の父と過ごした小さな村。
뭐 어쩌라고. 이거 어쩌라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거예요? 저보고 어쩌라고. 나보고 어쩌라고. 너? 음. 아니, 잠깐만, 이거 한번 부셔봅시다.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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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역시 뭔가가 있었어. 어. 응? 아. 아, 이거 그거잖아. 함정이잖아. 진짜. 이거 함정이잖아. 너무하시네. 아, 제작자님 너무하시네. 아, 죽으라고? 이러고? 이러고 죽으라고? 이러면 여기 파지잖아. 내가 모를 줄 알아, 이걸? 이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이거 내가? 아, 제작자님 너무하시네. 아, 진짜. 어, 여기 뭐가 있다. 가볼까? <laughs> 어? 어, 유적이네? 따따따따따따. 어, 유적이다. 유적. 우와. 오. 아, 이거 파면, 아, 진짜 이거. 여기로 파면 안 돼. 여기로 내려와야 돼.
이걸 내가 모를 줄 알아요? 어? 뭐지? 유적이 아닌가 보네. 이 밑에 원래 있는데. 아, 이거 한 개는 아니야. 짠. 어? 없네. 아유, 제작진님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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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평화로운, 평화로운 켜놨어. 와, 거미야, 진짜. 부술까? 부숴, 그냥, 그냥 부숴. 왜 이렇게 안 부서져? 빨랑빨랑 부수고 싶다. 부서져라, 부서져라, 제발 부서져라. 부러, 부서져라. 어, 됐다. 다행이다.
오늘은 내가 살게. 진짜? 할인되는 멤버십이나 쿠폰 있으세요?
오!
여기 어디 있었는데. 어디 갔니?
가자.
내가 살게.
어, 뭐지? 아싸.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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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클래스는 뭐지? 이 클래스? 이 클래스는 뭐지? 클래스? 클래스 뭐냐? 클래스 뭐냐? 클래스? 와, 클래스 뭐냐? 클래스 보소? 이거 나중에 또 필요한가 보지? 아, 못해 이제. 아, 이거 한 개씩. 아, 이거 한 개씩. 한 개씩. 아, 한 개씩.
다운로드를 합법적이라 잘못 알고 있던 그.